팔과 육 하지. 팔과 육백사십팔 사이에 몇 개를 넣어?
세 개.
세 개를 넣어서 등비수열을 넣는다 그랬어. 그지? 네. 잘 봐라. 팔하고 여기, 여기, 여기다 세 개를 넣어서 뭘 만들어? 육백사십팔을 넣는 거야. 그지?
네.
자, 얘가 몇 번째 항이야? 다섯 번째 항이잖아, 새끼야. 얘하고 얘 사이에 세 개 넣었으니까 이게 전체 다섯 개잖아.
아, 네.
이게 다섯 번째 항일 거 아니야, 그지?
네.
얘가? 그러면 육백사십팔은 팔에다가 공비가 뭔지 모르지만 그거를 네 번 곱해서 팔이 된 거야. 아니, 육백사십팔이 된 거야. 그지?
네.
자, 팔로 나눠봐.
팔, 일,
팔십일이 알의 네 제곱, 그지?
네.
뭘 네 번 곱해 팔십일이 나오니?
삼.
삼이지, 그지?
네.
팔삼, 이십사, 칠십이, 그지?
이십사. 네.
이백십육, 이렇게 세 개가 되겠다. 끝이야, 이게. 어려운 게 아니야.